이게 씨발 진짜 이게 뭐냐고. 왜 나, 왜 나까지 이거래.
それは違うよ。
씨발. 씨발. 아, 잠깐만. 아, 깜짝. 아, 아, 이거 뭔데 이거 이- 이거 뭔데 이거 왜 안 맞잖아. 말이 안 맞아. 저 저도요? 네. 씨. 아, 존나 싫다 진짜. 노트북 여기 있으시 타이틀 십이. 아씨. 아, 뭔데 이거. 아이, 전 옥냥이님 아니에요. 전 스마예요. 아, 아, 난 스마라고. 아, 이거 딱 봐도 옥냥님 시키려고 만든 거잖아. 왜 나 시켜. 아, 개씨 제발. 세상에 이게 뭐야. <laughs> 야, 잠깐만. 이거 어디서 본 그래픽인데 이거? 이거 그, 그 노란 수건 이거 어디서 봤어 이거? <laughs> 씨. 미친. 똥꼬 유치원. 개같은. 아, 제발. 제발 이 쿵소리 내지 마세요. 좀. 제발 부탁합니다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, 제발 하지 마세요. 이거 왜 또 나와? 아, 몇 편 나와 이거. 리쿠이 만든 건데 왜 또 나와요? 이상하잖아. 아? 이게 뭐야? 씨발. 아, 아이, 대관자. 아, 이 시간에 누가 아이, 아이티 누구 있는데. 네? 시, 씨발. 네? 네?
아씨, 되게 좋대. 아니, 뭐 건조기 네 개야. 뭐 이딴, 이딴 유치원이 다 있어. 속고시, 속고시. 아, 아, 씨발, 이단 알바 왜? 안 해봤는데. 장미 음악식 강남. 오케이, 오케이. 오래 보세요. 일단 이 두 명만 보면 된다 이거지? 예스, 없어. 이, 아, 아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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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개새끼들. 개같은 새끼들. 오래 보고 있으면 흑화한다. 오래 보고 있으면 안 돼. 오래 보고 있으면 안 돼. 얘가, 얘가 똥꼬신 거 얘가 써. 뭐야? 가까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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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워. 가까워, 가깝다고. 뭐야? 왜 안 보여, 얘? 여기는 안 보여? 여기는 안 보여? 없겠지. 없을 거야. 제발, 제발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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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아, 이거, 이거 둘 때 무서워. 저 씨발, 나 뒤질 것 같아. 아, 나 진짜, 아, 나 지금 호흡 나올 것 같아, 지금.
어,
아, 이거 또 뭔 소리야.
부셔버릴 거예요.
아! 아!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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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아, 씨발, 또 왜 여기 있어, 얘 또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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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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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여기 있어, 너 여기 있어. 너 여기 있지, 너 지금 여기 있지. 셋이야 벌써, 셋이야 벌써. 아, 너 아직 안 눌러도 돼, 안 눌러도 돼. 진정, 진정, 진정.
나 뒤질 것 같아, 지금. 저 씨발 나올 때 휘잉한 소리 너무한 것 같아, 인간적으로. 막 씨. 넉넉히 지금 넉넉히 괜찮아, 괜찮아. 느긋하게 살펴봐, 느긋하게 살펴봐. 긴장할 필요 없어. 긴장할 필요 없어, 지금. 배터리 넉넉해. 엄청 많아. 괜찮아, 엄청 많아. 괜찮아. 익숙해졌어, 익숙해졌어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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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몰라, 이거 나 그런 거 몰라. 제목 내가 어떻게 합니까, 이거. 위에 떠있긴 한데 그런 거 볼 틈이 없어. 아, 제발, 제발. 있는데 왜, 안, 왜 안 보이지? 있잖아. 있는데 왜 안 보여? 아, 제발. 아, 아, 존나 무섭네. 진짜 뒤질 것 같아, 나. 진짜. 진짜 나 뒤질 것 같아. 와, 더 있어, 씨댕이. 진짜 극혐이다, 이거. 진짜 극혐이다, 이거 진짜 극혐이야. 아! 야, 둘러싸였잖아. 이게 몇 치짜, 몇 치까지 있어요? 삼백오십 치까지 있는 거야? 그건 좀 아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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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, 진짜 뒤질 것 같다. 어, 끝났네. 끝났죠? 이, 이틀째 아니죠? 씨발. 넘어가지 마세요. <laughs> 씨발. 아니, 이거 납득가냐고. 오, 이거 왜? 두 배도 아니잖아, 이거. 아, 씨발. 안, 안 보고 말지. 아, 존나 편하다. <laughs> 씨발.
동국의 속에 남고신. 아, <laughs> 아, 씨발. 저리 가, 제발. 나한테 이러지 마. 남고신. 흑화한다. 솔직히 이거 루트 다 외울 만한 자신 없어. 일단 확인해보자. 장미반, 백합반, 해바라기반, 장미백합반. 좋아, 다 그대로 있어요. 그대로 다 있어요. 확인 안 해도 돼요. 이제 이 정도면. 확인 안 해도 돼. 다 있으니까. 다 그대로 있어요. 지금 그대로 다 있어. 괜찮아. 다 그대로 있으니까. 겁먹지 않아도 돼. 좋아, 없어. 안 움직였어, 지금. 안 움직였어. 흰색, 검은색. <gasps> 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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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 씨발. 갈색, 파랑, 금발. 갈색, 파랑, 금발. 씨발. 좌측, 우측 제목 확인하고. 나머지 하나 어딨어, 나머지 하나. 나머지 하나 어딨어. 씨발. 제발, 제발, 신이시여. 제발. 제발 가주세요. 나 절대 이거 안, 절대 안 당할 거야. 나 절대 안 당할 거야. 내가 무슨 써서라도 절대 안 당하고 다 이 무사히 끝내고 말 거야. 진짜. 두고 봐. 노잼 방송 만들어버리겠어. 이거 창고 어떻게 보는 거야, 이거? 어떻게 봐야 돼? 아니, 불이 없는데? 없어, 없어, 없어. 없어졌어, 없어졌어, 없어졌어. 없어졌어. 아! 아! 씨발, 제발. 어딨어, 어딨어. 얘 또 어디 갔어? 얘 왜 또 이거 보고 있냐? 지금 암중이 누구야, 암중인 게? 흰색 대가리, 흰색 대가리, 흰색 대가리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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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지금 그냥 그대로 있고. 일단 이거 설명 좀. 아! 아!
씨발. 왜? 안 보였잖아. 안 보이는데, 안 보이는데 왜 나오냐고 대체. 왜, 왜, 왜 나와? 아, 진짜 시끄럽다. 아, 깜짝아. 아, 이거 앞에 이거, 이거 놀라웠어, 씨. 아, 왜 생겨서 다른 게 없어, 이거. 왜 똑같이 생겼어, 다른 애들하고. 씨발, 그지가 늦지. 미스지? 그니까 여기서 바로 왔던 거야? 설마? 여기서? 여기서 바로 왔다고? 설마 그런 거야? 얘 지금 움직이는 거에 그게 없는데? 복도가? 야, 시댕. 바로바로 다 봐야 되는구나, 이거. 잠깐만, 너 어디 있어? 너 어디 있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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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 없어. 좆됐다. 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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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어? 그냥 다 닫아놔, 지금. 닫아놔, 닫아. 닫아놓고 찾아. 닫아놓고 찾아. 이 금발 새끼 어디 있어? 이 금발 씨발 새끼 어디 있냐? 야, 나와봐. 해바라기 식당 노리는 뭐 있을지. 해바라기 반. 식당. 왜? 어떻게 들어온 거야? 어떻게 들어왔어, 지금? 어떻게 들어온 거야? 나 진짜 프레디 원 안 해봐서 뭐 이거 모르는데? 규칙? 어떻게 들어왔어요, 쟤? 얘가 금발이야? 금발인가, 쟤? 아, 그러네. 얘가 금발이네, 이거. 어쩐지 어딘지 안 보이더라. 아이, 뭐지. 너한테 시선 떼지 않을 거야. 넌 지금 보고 있어, 나. 너 지금 보고 있어. 지금 나, 너 보고 있어. 움직일 생각 하지 마. 너 지금 보고 있다.
뒤집 같다. 나, 이- 나 진짜 못하겠어요. 나 그냥, 그냥 못하겠어, 나. 혹시 그게 뭐예요? 이 새끼가 이십, 이십 초 동안 <gasps> 어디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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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식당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아! 아, 진짜 뒤집 같아, 나 지금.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진짜 이건 좀 아니야. 근데 배터리가 좀 부족하다, 이거. 왜 안 튀어나와, 얘. 심장 쫄리네, 진짜. 아, 진짜 씨발, 족같네. 식당, 식당, 식당. 어, 어디 갔어, 얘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얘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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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어디 있어요? 어, 어, 어떤 애야? 솔직히 나 지금 머릿속 구분이 안 가. 아! 얘다, 얘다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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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. 찾았어, 찾았어. 괜찮아. 찾았어, 찾아냈어, 걔 지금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다행이다. 놀이방. 보고 있어. 너 지금 보고 있어. 너 왜 또 왔어? 너 왜 또 왔니? 나 지금 벌써 배터리가 반이야? 이거 배터리 너무 모자란데? 계속 있는 거야? 아! 없어, 없어, 없어. 여기 얘야, 얘? 얘인가? 얘인가? 지금 저거, 뭐라 해야 되지? 식당, 식당, 식당. 나 지금 보고 있어, 너. 지금, I'm watching you. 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서 보고 있으면 돼. 그냥 보고, 보고, 보, 보고 있으면 돼. 여기서 보고 있어. 나 지금 이거 이 차 깨도 안 할 거야. 나 이거 절대 안 해. 나 그만할 거야, 이거. 내가 뒤져도 이거 절대 안 한다, 진짜.
오 일차까지 있든 뭐든 간에 나 절대 안 해, 이거. 잠깐, 나 잠깐 이거, 이거 뭐 하고 있어? 너 좀 봐야지, 봐야지, 봐야지. 뭐 하는 거야, 지금? 아, 씨발, 좆됐네. 아, 지금, 지금 너 보고 있어? 보고 있어? 배터리 모자라, 지금. <laughs> 좆된 거 되나? 아, 없어, 없어, 없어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찾았다, 찾았다. 이거보다 아낄 수가 있단 거야? 그게 가능해? 이렇게 안 보면 어떻게 막아내, 쟤는? 보고 있어. 난 널 보고 있어, 지금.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. 아, 존나 씨발 또 하네, 개 같은 새끼들. <coughs> 네? 그게 뭐예요? 그거 어떻게 해? 그러니까 이렇게 씨, 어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야, 여기 있다. 아, 아, 제발 오지 말아주세요. 제발 부탁드려요. 제발 오지 마. 아, 뭐 다섯 시에 다섯 시, 다섯 시 됐어. 다 됐어. 거의 다 됐어. 거의 다 됐어. <coughs> 솔직히 두 번 눌렀으면 되지. 이제 끝낼 때가 된 거 아닐까? 뭐야? 식당, 식당, 식당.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찾았다, 괜찮아. 스시, 넌 내가 너 칠 것 같아? 난 너한테 두 번이 당했어, 지금. 오지마, 오지 마세요. 부탁드려요. 아, 아, 아. 어, 어디 갔어, 얘 또. 어디 갔어? 잠깐만, 배터리. 배터리, 배터리. 배터리가 뒤졌어? 아, 진짜 뒤질 것 같다, 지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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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할래. 나 이거 세이브 한 번 그만둘 거야. 하, 씨발. <laughs> 아, 나 안 해, 나 안 해. 나 끌 거야, 나, 나 끌 거야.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. 나 세이브. 아, 씨발, 진짜 세 번째인데, 개, 씨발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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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, 나 안 해, 나 안 해, 이거 안 해. 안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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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. 안 해. 뭐야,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저기 간대? 창고로? 뭐야? 아, 그런 건가? 창고로 간다고 해서 바로 달려오는 게 아닌 건가? 자주 보라고? 자주, 자주. 내가 원하는 것은 아니다. 아재 드립치지 말자. 뭐, 씨발. 왜 안 오냐, 얘네? 어디냐? 어디냐? 둘 다 저기 있네? 아, 진짜 이 게임 너무 짜증난다, 진짜. 아, 아, 진짜 씨발. 이거 왜 나한테 시키냐고, 대체 왜? 나한테 무슨 악연이 있, 아, 원한이 있어서. 뭐야, 어디 갔어, 얘? 여기다, 여기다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아, 씨발. 아, 씨발. 다 모였어. 다 모였어, 세상에, 씨발.
어머나 세상에. 아! 아! 이 게임 배드입니다.